안녕하세요. 비올리스타입니다. 저번 시간에 예고한 대로 오늘은 동쪽 하늘, 서쪽 하늘 이 부분을 먼저 배워보려고 해요. 자, 활을 일단 잡고요. 활 잡는 거 저번 시간에 제가 스킵했는데요. 그래도 한번 체크를 다시 해볼까요? 활을 잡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했으면 좋겠냐면 우리가 그림자 놀이 예전에 혹시 여우 만들어 보세요 했던 거 생각나세요? 이 모양 있죠? 이 모양에서 엄지손가락을 꼭 이 안에 이렇게 주둥이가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들어갔죠? 보이나요? 자, 그 상태에서 얘네들이 슬퍼요 좀 하고 이렇게 내려왔어요. 이 모양이 활을 잡는 기본 모양입니다. 여기 안에 활이 이렇게 쇽 들어가게. 여기 아까 만났죠? 엄지 이렇게 삐져나오면 안 돼요. 들어가고 얘네가 자연스럽게 밑에 이렇게 슬프다 그랬어요. 이렇게 돼서 귀가 이렇게 내려왔죠. 이 모양이 기본 활 잡는 모양입니다. 많은 친구들이 어떻게 잡냐면요. 이게 어색하니까 처음에 이렇게 엄지가 많이 돼요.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도 이렇게 잡고. 그러면 얘를 한번 빼볼까요? 그 모양이 이렇게 찌그러지죠. 이것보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을 때 어떻게 했죠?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들어가게. 요 안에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면은 활이 쫙 들어가죠. 요 상태가 활 잡는 기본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연주를 해볼까요? 갑니다. 와! 벌써 모차르트의 멋진 곡을 우리가 연주를 했죠. 오늘 요 동쪽 하늘, 서쪽 하늘 요 부분 한번, 이건 역시 미줄하고 라줄 두 개밖에 사용이 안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할 때 벌써 손가락은 레, 라선에서 1, 2, 3, 3번을 잡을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연주가 가능하거든요. 근데 사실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줄도 넘어가고 손가락도 안 쓰던 갑자기 3번 손가락을 이렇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한번 연습하는 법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어떻게 하냐면요. 라선 아무것도 없는 거 두 번째 줄 라선, 그 다음에 1번 손가락 시죠. 그 다음에 2번 손가락 도샤, 그 다음에 3번 레, 요렇게 모양이 잡혀요. 요게 두 개가 잡히고 실은 떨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옆줄 넘어가면, 그 다음에 1번 손가락 잡으면 요렇게, 요걸 스케일이라 그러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거꾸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다시 해볼게요. 내려간다. 손가락 미리 준비. 뛰기만 하면. 자, 요 모양이 잡히면 이제 한번 해볼게요. 한 번 더. 다시. 그 다음에 1번. 손가락 미리 준비. 자, 오늘 작은 별을 연주를 해보았죠. 여러분, 다음 시간에는 또 스즈키 교본의 두 번째 곡인 나비야를 또 배워볼 거예요. 자, 그때까지 우리 연습 많이 많이 해요. 안녕!